이렇게 하면 이래나?
아, 나 나오잖아.
우리 어디 가고 있는지 말해주라고.
스미스.
우리 왜 가고 있는 건데?
오빠가 한턱 쏘겠다 이가. 다 쏴버린다 그래가지고.
오빠가 한탕, 진짜 한탕 하러 갑니다, 우리.
스테이크를 다 쏴버린다 그래가지고.
아유, 그냥 진짜 100만 원, 1000만 원치 먹을 거야. <laughs> 다 포장해주세요. <laughs> 냉동으로 해주세요. <laughs> 두부두부 먹어야 되니까 냉동으로 해주세요.
오빠, 아이씨.
빨리.
내가 지금 천천히 오자 했지.
아씨.
내가 천천히 오자 했잖아. 그래서 뭐, 돈.
근데 여기 애덤 스미스 아닌데?
어. <laughs> 애덤 스미스는 학자 이름이야.
<laughs> 삼성 뭐 어딨어? 네요. 7시에 예약돼 있는, 네네. 우와, 우와.
뭐가 맛있어? 뭐가 맛있어?
약속 시간을 개똥으로 하나. 계산만 하고 나가라 그래. 일부러 하고. 다들 조용히 해. 이거에 하나만 추가해도 될 것 같은데? 이거 되게 많잖아. 오빠인 줄 알았어.
이거에다가 여기에 크림 파스타를 하고 슈림프 토마토 파스타를 추가하는 거 어때? 그리고 샐러드를 하나 하던가.
난 언니 말에 중점을 보는.
시간이
안 들어.
너 둘이 가서.
여기 이쪽으로 와.
이쪽으로 오세요. 앉아주세요. 브랑 케이준 치킨 샐러드.
그래? 그래? 알아서 시켜.
안 된다고 할 줄 알았는데.
알아서 시켜.
그리고 나중에 나가 집에 갈 때 포장해서 이거 하나 포장해 가자.
각자 하나씩.
<laughs> 콜라 한 박스요. <laughs>
두둑이.
등에 이거가.
있는 거죠?
이게 맞죠? <laughs> 맞지, 돼지들아.
<laughs>
우리 오늘 집안 행사 있는 날인 거 알지? 그리고 다들.
어?
우와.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왔어?
50분 했는데.
오빠 무슨 뭐라고 강연했는데?
고등학교 가가지고
어? 가서 그냥 내 자랑만 하고.
아, 침도 질질 흘리고 온 거 아니야?
그냥 한 20분 하고 질문하세요. <laughs>
무슨 질문해? 하면?
하면?
지금 아무도 지금 갑분싸면 어떡해?
뭐 무슨
5시 30분 들어가지고
<laughs> 질문하세요 하는 순간부터
34만 이러다가 34만 원 받.
<laughs> 머리 꼬다가.
야, 쌀쌀하다, 그거.
그니까
무슨 질문해?
괜찮다.
하면?
어?
오빠 군대에서 딱
공부 어떻게 한다 그랬어?
그냥 학원 인강 듣는 그냥 수능 공부랑 똑같다고 했지.
아, 니야 거기서 얘기 좀 돼.
응.
특별하게 뭐.
내일 7시 반에 나가야겠다. 아빠 내일 7시에 깨워주세요.
왜 이렇게 나?
시청 1시간 정도 걸리네.
만약에 늦으면 어떡해?
차로 가야.
일어나도 10시. <laughs> 번득.
그러면 바로 눈 뜨자마자 걔 번호부터 차단해야지. <laughs>
책임감이라고 1도 없어. <laughs> 사과도 안 해.
카톡 다 차단해.
내일 7시에 깨주면 돼?
응. 7시 알람 맞춰놓긴 할 건데.
아빠 10시에 눈 떠. <laughs> 석영이가 깨워달랬는데.
<laughs>
<laughs> 늦잠, 다 늦잠 잤어.
모든 게 내 책임의 탓이다.
맛있겠다.
뭐 어쩔 수 없지 뭐.
진짜 맛있어.
뭐 폐업할 때 되면 연락 오겠지.
언제 나가면
400만 원.
41,000원에 요거에 요게 포함된 거잖아, 그치? 뭐가 10명이야?
대박인데?
근데 그거 너무 옛날에 연거이잖아.
아니 근데 그거는 썸네일이 좋았어, 썸네일이.
그 모델 나잖아.
나 무슨 층간소음 있는 것 같아.
어?
층간소음 있는 것 같아.
<laughs> 노래 소리 너무 커.
뿌려달라고 해봐. 클럽 갔다 왔더니 귀에서 이명이 들려요. <laughs> 안 없어지는 거 아니겠죠?
나도 그랬는데.
진짜?
이명 하면은 하늘스마일 사라집니다. 하고. 머스타드 같아, 머스타드.
또 이렇게 해줘.
미니어처.
감사합니다.
아이스크림 사와. 그럼 나 바로.
오빠 뭐 먹을 건데?
나 아무거나.
우리들이 석영이 차 타고 니네가 사갖고 가.
돈 줘.
카드 있어?
없어.
나 있어. 나 이거 있는데.
카드를 찾아 헤매는 손지. 이렇게 하고 가고 있어.
잠깐만.
이거 봐. 이렇게 하면 안내하는 것 같지?
그거 같다.
<laughs> 가시죠. 어? <laughs> 이렇게 쭉 갈 거야. 대박. 야, 여기 서주 아이스크림 있어. 미쳤다. 어? 이거 400원이야? 이거 미친 거 아니야? 우리 여기 왜 이제 알았어? 말도 안 된다.
이거 전화기 같아.
야, 한 10개 사가자.
우와!
20개 사가자, 20개. 설빙이고 있어. 야, 저거 바구니 들어, 바구니 들어. 야, 토마토 봐. 토마토.
바잖아, 근데.
아, 바야? 토마토. 아, 서주 먹을 거야, 안 먹을 거야?
먹어야지. 근데 이건 뭐야?
쌍쌍.
우와.
이거 신기해? 그럼 살래? 이거 맛 없을 것 같아.
그러니까.
요거트 나 좋은데?
다만 그런
궁금해? 그럼 먹어.
어.
아, 그거? 난 이거 궁금하다는 줄.
어. 딱 봐도. <laughs>
나 이거 먹을래.
나는 설레.
콘은
대박, 찰떡 맛있어. 나 이거 먹을래.
그래.
아사가네.
밤사만코도 있.
아, 진짜?
녹차마루랑 홍길동 유자랑 아이스 바지랑 메로나 망고?
황도 아니야, 황도?
황도야? 아, 아파. 나 여기 다쳤어.
황도 먹자, 황도.
이거랑 그럼 같은 거야.
아니야, 다르잖아.
그러네. 야, 그럼 고만치 하자.
진짜 안 진짜 세게 잘해.
그니까.
난 저기가 너무 분위기도 그냥.
난 저기 미쳤어, 진짜. 저기, 나는 근데 저기는 뭔가 혼자 가고 싶어. 뭔가 혼자 책 들고 가가지고.
나도. 나 내일 그래야지. 나 내일 안 돼, 근데.
여기는 혼자 책 들고 가가지고 당고 하나 먹으면서 뭔가 느낌 알지, 알지. 여기 근데 오픈한 거야?
근데 혼자 책 읽다가 나가주세요. <laughs> 회전일 안 좋아지니까 나가주세요.
예? <laughs>
<laughs>
내가 잘하면 잘, 너가 먹 하는 거야. 잘, 먹, 엇.
아, 먹, 다, 먹,
잘, 엇, 잘, 엇. 다 왜 안 해?
다.
잘, 엇.
<laughs> 어?
시작, 잘, 잘, 엇, 잘, 엇.
먹, 다, 먹. 어, <laughs> 왜 친구들은 <laughs> 내 순서인데.
<laughs> 빨리빨리, 빨리빨리, 현영아. 반응 속도 왜 그래? 시작, 잘, 엇, 잘, 엇.
먹, 다, 먹, 다.